농마트.
안녕하세요. 농마트티비입니다. 본 영상 소개를 앞서 농마트에서 수입 예정이었던 휴믹산 이 플러스와 풀빅산 플러스, 해조 플러스 파우더가 입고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휴믹산과 풀빅산은 식물체와 동물을 구성하는 유기성분 등이 미생물의 작용으로 생분해되는 과정에서 부식 물질이 생성되며 이것이 수만 년에 걸쳐 퇴적되어 형성된 레오나르다이트층에서 추출한 천연 광물질로 일명 부식산으로 불려집니다. 기본적인 휴믹산은 자연 상태에서는 수용성 물질이 아닌 탄화된 부용성 퇴적물이나 이의 정제 과정을 통해 흔히 말하는 수용성 휴믹산이 얻어집니다. 여기서 정제 과정을 통해 칼륨 성분이 없으면 수용성이 될 수 없으며 농마트의 휴믹산 이 플러스는 칼륨이 함유되어 있어 뛰어난 수용성을 자랑합니다. 수용성이 좋으면 작물에 쉽게 녹아들어 더욱 빠르고 좋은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풀빅산의 경우 시중에서 판매되는 풀빅산 중 갈색으로 된 풀빅산을 보셨을 텐데요. 이는 유기질 폐기물로 만들어졌으며 광물질로 만들어진 농마트의 풀빅산 플러스에 비해 안정성이 떨어지며 미네랄 함량이 광물질 풀빅산이 월등히 많습니다. 해조 플러스 파우더의 경우는 화학비료의 사용량을 줄일 수 있으며 살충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광물질성 풀빅산과 같이 사용하면 발근 촉진, 피에이치 조정, 영양소 제공, 잔류 농약 제거 효과 등 여러 다방면의 효과로 작물의 품질을 높이며 수확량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씨앗을 발아시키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앗을 깨우는 원리는 의외로 매우 간단합니다. 씨앗의 발아 조건인 물, 온도, 산소 그리고 빛을 기억하세요. 씨앗은 기본적으로 물, 온도, 산소 이렇게 세 가지 조건이 반드시 갖춰진 상태에서 발아를 시작하고 일부 씨앗의 경우 빛의 유무가 발아에 영향을 미칩니다. 평균적으로 이십에서 이십오 도에서 적당한 수분이 씨앗에 침투해 대사 활동이 시작되면 뿌리가 제일 먼저 나오고 그 다음 떡잎을 피워냅니다. 충분히 촉촉하게 물을 주는데도 씨앗이 발아되지 않았다면 우선 씨앗 생활을 하고 계신 환경이 생육 조건과 맞는지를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마늘은 생육저온은 십팔에서 이십 도지만 발아저온은 십오 도에서 이십칠 도입니다. 대부분 식물은 이렇게 생육저온과 발아저온이 다르고 품종마다 오히려 발아저온이 훨씬 낮을 때도 있기 때문에 계절별로 맞는 품종을 재배하는 것이 좋습니다.
씨앗의 발아 원리는 모든 조건이 충족되면 생명이 시작하게 됩니다. 물은 씨앗이 물을 흡수하면 씨앗 속의 세포들이 팽창하고 대사활동을 시작합니다. 어른 뿌리와 떡잎이 나올 때까지 충분한 수분 보충이 필요하고 이 과정 중 건조되면 발아 과정을 멈추게 됩니다. 물은 초기 생장기부터 수확기까지 작물이 계속 필요로 합니다. 온도는 너무 춥거나 더우면 발아하지 않습니다. 특정 온도 범위 안에서 시작하며 앞서 말씀드렸듯이 품종, 식물마다 발아 온도가 다르니 씨앗을 파종할 때는 발아 저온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산소는 씨앗 세포의 물질 대사와 에너지 연소를 위한 호흡에 필요합니다. 산소 호흡은 광합성 하기 전까지 씨앗의 에너지 공급원이 됩니다. 빛은 대부분의 씨앗은 빛의 유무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지만 일부는 얕게 심어 빛을 쐬어주거나 또는 빛을 차단하는 것이 빠른 발아에 도움이 됩니다. 빛의 에너지가 필요한 씨앗을 광발아 종자라고 하고 반대로 암흑 속에서 발아가 잘 되는 씨앗을 암발아 종자라고 합니다. 광발아 종자로는 상추, 우엉, 쑥갓, 파, 유채, 당근, 딸기 등 주로 씨앗이 작은 게 특징입니다. 암발아 종자로는 토마토, 수박, 호박, 오이, 양파, 부추 등 대체로 씨앗이 큰 게 특징입니다. 씨앗의 발아 방법. 씨앗 발아 방법에는 손발아, 직파 등이 있습니다. 솜이나 거즈, 키친타월에 물을 적신 후에 씨앗을 그 위에 올려놓고 발아시키는 것이 손발아이며 흙에 바로 파종하는 것이 직파입니다. 모든 씨앗을 위 두 가지 방법으로 발아시킬 수 있는 것은 아니며 씨앗의 품종과 생육 조건을 따져봐야 합니다. 손발아 또는 물발아라고 하는 방법은 적신 키친타월을 깔고 그 위에 씨앗을 놓은 다음 물을 분무합니다. 이때 주의할 것은 씨앗이 계속 물에 잠겨 있다기보다는 젖은 키친타월 위에 놓여있는 느낌으로 관리해야 합니다. 통을 밀폐해주면 습도 유지가 되어 더 빠르게 발아할 수 있지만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틈틈이 관찰해줘야 합니다. 첫 뿌리가 나오면 흙에 옮겨 심어주면 됩니다.
위 방법처럼 했는데 싹이 나질 않는데요.
일반적인 채소는 그냥 뿌리고 발아 조건만 갖춰준다면 싹이 납니다. 하지만 잡초나 산나물은 오랜 시간이 지나야 발아가 됩니다. 잡초나 산나물이 발아가 잘 안 되는 이유로는 자연 환경에서의 생존 전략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들은 극한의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아율이 낮거나 특정 조건에서만 발아하도록 진화했습니다.
보통 산나물의 씨앗은 발아 전에 일정 기간의 휴면을 필요로 합니다. 이는 씨앗이 적합한 환경이 갖춰질 때까지 발아하지 않도록 보호하는 생존 메커니즘입니다. 씨앗의 껍질이 두껍거나 단단해 물과 산소가 내부로 쉽게 침투하지 못하거나 특정 온도나 계절적 변화가 있어야 발아 신호를 받습니다. 특히 겨울 추위나 봄 기온 상승을 겪어야 발아가 되는데요. 그래서 일부 농가에서는 산나물 씨앗을 빨리 발아시키기 위해 냉동실이나 냉장실에 일정 기간을 넣어 발아시킵니다. 그리고 씨앗을 물에 담그거나 따뜻한 물로 불려 휴면을 깨우기도 하고 씨앗 껍질을 약간 긁거나 깨서 물이 잘 스며들게 하여 발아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미세한 씨앗 관리 방법. 가정에서는 화분이나 조그만한 텃밭에 아주 작은 씨앗을 뿌리기도 합니다. 아주 작은 크기의 씨앗은 뿌리도 떡잎도 매우 작고 여리기 때문에 너무 깊이 심으면 흙 위로 올라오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씨앗을 뿌린 뒤 주변의 흙을 살짝 덮어주는 정도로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에 물을 주다 보면 씨앗이 쉽게 떠내려갈 수 있습니다. 특히 야외에 텃받은 바람에 의해 씨앗이 날아갈 수도 있습니다. 아주 작은 씨앗을 파종했다면 물을 자작하게 채운 그릇에 화분을 넣고 스스로 물을 충분히 빨아들일 수 있도록 합니다. 뿌리부터 필요한 만큼의 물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씨앗이 소실되거나 잎이나 줄기에 물이 닿을 염려도 없습니다. 이렇게 밑에서 물을 주는 방법을 저면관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 식물이나 물을 좋아하지 않는 식물을 오랜 기간 계속 저면관수를 하면 꽃이 빈약하고 잎의 생기가 없어질 수 있습니다. 장기간 동안 저면관수를 하게 된다면 성장이 거의 멈추며 잎 가장자리를 따라 갈변이 일어나고 가장 오래된 잎이 먼저 떨어지고 꽃들도 말라가다 결국에는 떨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실패 없는 씨앗 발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씨앗 발아 조건에는 물, 온도, 산소, 빛이 있으며 식물, 품종마다 각기 다른 조건으로 발아가 되기 때문에 씨앗을 파종할 때는 발아 저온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과 관련된 비료나 영양제는 농마트티비에 많이 있으니 인터넷에 농마트티비를 검색하시거나 전화로 주문하실 수 있습니다. 평일 오후 다섯 시까지 주문 시 당일 출고로 다음날 도착하니 농마트TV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농마트티비에서는 농가분들께서 더욱 좋은 품질과 저렴한 농자재를 사용하실 수 있게 국내뿐만이 아닌 해외의 제품을 찾아다니고 있습니다. 특히 휴믹산 이 플러스, 풀빅산 플러스, 해조 플러스 파우더, 인산가리, 구연산은 농마트티비에서 직수입하기 때문에 다른 농자재 판매처보다 저렴하고 빠른 배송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농마트티비에서는 판매뿐만 아니라 농업에 관련된 정보를 바탕으로 영상을 제작하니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업로드되는 영상을 더욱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농마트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